안녕하세요. 책데이트 시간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오십 센티미터 더 가까워지는 선물보다 좋은 말이라는 책입니다. 노구치 사토시 지음, 최화연 옮김, 밀리언 서재에서 나온 책입니다. 입꼬리가 저절로 올라가는 선물보다 더 호감을 사는 말이 있습니다. 이 책은 처음 만난 사람과도 대화를 매끄럽게 시작하고 일초의 침묵 없이 풍성한 대화가 이어지고 헤어진 후에도 다시 만나고 싶어지는 기적의 대화법을 알려주는 책입니다. 상대의 깊은 마음을 헤아려 일이 술술 풀리는 대화의 기술에 대해서 몇 가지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별것 아닌데 몹시 다정한 말이 있습니다. 바로 애 많이 쓰셨죠 라는 말입니다. 겉으로 드러난 성과를 이루기까지 거쳤을 남다른 노력의 이면에는 반드시 고충이 있기 마련입니다. 상대방이 남모르게 고생한 점을 알아주는 게 좋습니다. 상사와 단둘이 차로 이동할 때와 같이 이야기거리를 생각해내기 어려운 상황에서 이런 말을 건네보는 게 좋습니다. 회사를 이만큼 성장시키기까지 사장님께서 많이 고생하셨겠어요. 부장님께서는 분명 제가 상상도 못할 만큼 많이 힘드셨을 거예요. 부하 직원에게 이런 말을 듣고 싫어할 사람은 없습니다. 쑥스러워하면서도 본인 나름의 고생담을 들려줄 것입니다. 자신의 이야기를 진지하게 들어주는 부하 직원에게는 당연히 애정이 갈 수밖에 없습니다. 물론 어느 정도 대화에 자신 있는 사람이 아니면 이런 말을 꺼내기 힘들 수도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잘 활용해보면 놀랄 만큼 멋진 대화가 이어질 것입니다. 고생 많으셨지요 라는 말은 거래처 사람과 대화를 나눌 때 사용하기에도 좋습니다. 업무상으로 긍정적인 영향을 불러일으키는 표현이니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또한 이 한마디로 품격이 올라갑니다. 다른 사람들을 주의 깊게 관찰하는 자세가 몸에 배면 고생 많으셨지요 라는 말로 공적인 관계뿐만 아니라 개인적으로 가까운 사이에도 따스한 마음을 전할 수 있습니다. 가족, 어린이 스포츠 교실의 자원봉사 선생님, 아파트 관리인, 경비원 등 주위를 둘러보면 눈에 띄지 않게 우리의 생활을 지탱해주고 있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런 사람들과 대화할 기회가 생기면 분명 저는 모르는 고충이 있으시겠지요? 라는 말을 건네보는 게 좋습니다. 위로가 되는 멋진 말로 효력을 발휘할 것입니다.
그릇이 큰 사람처럼 보이는 말 습관이 있습니다. 센스 있게 말하는 사람은 회사에서도 성공하고 주변 사람에게도 호감을 얻습니다. 사람의 마음을 사로잡을 수 있는 사람들은 대부분 이런 표현을 능숙하게 활용합니다. 동료에게 조언을 받았을 때도 단순히 고마워요 라고 말하기보다 그때 조언해 준 것들이 실제로 아주 유용했어요. 정말 큰 도움이 됐습니다. 라고 표현하면 상대방의 마음에 더 강렬한 인상을 남길 수 있습니다. 무언가를 배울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가르쳐준 사람, 도움을 준 사람에게 이런 표현을 건네보시기 바랍니다. 간혹 상사와 동료의 도움을 받고서도 성공했을 때 자신 있는 분야라서 처음부터 걱정 없었어요 라고 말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렇게 표현하는 사람은 대화법 이전에 인성의 문제가 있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은 얄팍한 사람, 그릇이 작은 사람이라는 평가를 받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회사에서 인정받거나 성공할 수 없습니다. 성과를 얻었을 때는 옆 사람에게 꽃을 들게 하라. 이것은 백 세 시대를 살아가는데 필요한 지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상대의 작은 행동에도 관심을 기울여 말을 하다 보면 나의 매력이 한층 올라가게 됩니다. 재미있게 말하는 것보다 더 상대의 기억에 오래 남고 또 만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게 하는 대화법이 있습니다. 대화를 나누는 상대인 그 사람 자체를 화제로 삼아 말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화술이 뛰어나지 않아도 내용이 재미있지 않아도 상대가 크게 만족하는 대화법입니다. 게다가 억지로 상대를 칭찬할 필요도 없습니다. 자신이 주인공인 이야기를 듣는 것은 누구에게나 유쾌한 일입니다. 험담만 아니라면 말입니다. 가장 실천하기 쉬운 방법은 평소 상대에 대해 느낀 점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매일 도시락을 싸오시다니 정말 대단하세요. 체력이 좋으시네요. 그때 댁까지 걸어가셨죠? 대수롭지 않은 말이지만 이처럼 상대방에 대한 느낌을 말하면 당사자는 기분이 좋아져서 자연스럽게 이야기를 시작하게 됩니다.
상대방의 사소한 행동을 특별하게 인정해 주는 것도 좋습니다. 처음 만나는 사람과 이야기할 때는 일반적으로 직업이나 살고 있는 지역과 같은 무난한 화제를 고르기가 쉽습니다. 하지만 이런 이야기거리만으로는 친밀감을 얻기란 무척 어렵습니다. 그럴 때는 상대방의 사소한 행동을 포착해서 화제로 삼아보는 것입니다. 사생활 침해 문제도 없고 상대방도 자신을 중심으로 이야기가 진행되니 우리에게 한껏 친밀감을 느끼게 될 것입니다. 가장 실천하기 쉬운 방법은 상대의 겉모습을 잘 관찰하기입니다. 벌써 반소매를 입으셨군요. 역시 젊으시네요. 등 근육이 쭉 뻗어 있네요. 무슨 운동이라도 하셨어요? 이처럼 상대방을 관찰하고 칭찬을 곁들이면 자연스럽게 상대방도 자신의 이야기를 시작하게 됩니다. 처음 만나는 사람과도 금방 가까워질 수 있다니 정말 부러워요. 이런 말이 대화의 물꼬를 터주기도 합니다. 다른 사람과 커뮤니케이션 할 때의 포인트는 바로 상대를 생각하기입니다. 대화를 나누는 상대를 눈뿐만 아니라 자신의 마음에도 담는 것입니다. 대화의 주인공이 누구인지를 의식하기만 해도 우리의 대화는 크게 달라집니다. 더불어 지금까지 사물이나 자신이 주인공인 대화만 했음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마음 한가운데 나 자신이 아니라 상대방을 비춰보는 것입니다. 이것이 가능해지면 마음이 넓어지고 포용력이 생긴 자신을 인간적으로 한 단계 성숙해진 자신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저 상대방을 생각하면 되는 것이므로 누구나 부담 없이 실천해 볼 수 있습니다. 실제로 해보면 분명 대화가 즐거워질 것입니다. 상식에 얽매이지 않아도 됩니다. 상상력은 자유로운 발상으로 그 자리를 즐기는 데서 비롯됩니다. 그런데 재치 있는 말을 해야 한다. 대화가 무르익을 만한 질문을 던져야 한다라는 강박관념이 끼어들기 시작하면 자유롭게 상상의 나래를 펼칠 수 없습니다. 다른 사람과 이야기를 나눌 때는 최대한 힘을 빼고 편안한 마음으로 상상해 보는 것이 좋습니다.
이럴 때 이 사람은 이렇게 하지 않을까 하고 마음 가는 대로 자유롭게 이미지를 그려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디저트를 좋아하는 사람이 평소 어떤 생각을 하고 어떤 말을 하고 무엇을 할까 상상해 보는 것입니다. 상식에 얽매이지 말고 떠오르는 대로 상상을 펼쳐보면 됩니다. 동네마다 유명한 디저트 가게를 꿰고 있다. 밥을 먹고 나서 커피에 빵이나 케이크를 꼭 챙겨 먹는다. 이렇게 생각해 볼 수도 있습니다. 바로 이런 것들을 가지고 상대방에게 질문해 보는 것입니다. 그러면 생각지도 못한 에피소드들이 쏟아져 나올지도 모릅니다. 상대에 대해 상상한 것을 이야기했을 때의 장점은 상대방의 실제 모습과 달라도 상관없다는 것입니다. 밥을 먹고 나서 커피에 빵이나 케이크를 꼭 챙겨 먹지 않나요? 라는 이야기에 상대방이 그렇지는 않아요 라고 답해도 전혀 문제되지 않습니다. 상상력을 발휘해서 던진 질문은 어디까지나 대화를 시작하는 소재일 뿐이므로 실제 상대방의 상황과 달라도 괜찮습니다. 오히려 예상치 못한 에피소드로 이야기가 발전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바닐라 아이스크림에 올리브 오일과 소금, 후춧가루를 뿌려 먹으면 맛있대요 라는 식으로 말입니다. 엉뚱한 상상이 불러낸 흥미로운 에피소드를 접하면서 세상에는 정말 다양한 사람이 있구나 하고 깜짝 놀라게 될지도 모릅니다. 일류와 이류를 나누는 사소한 습관이 있습니다. 대화에서는 종종 아주 사소한 것이 마음의 다리를 놓아주기도 합니다. 따라서 협상이나 계약 같은 업무상 대화뿐만 아니라 잡담할 때도 방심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 어떤 이야기든 성의껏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잡담을 나누던 중에 상대방이 대수롭지 않게 했던 말 한마디, 어떤 화제거리도 흘려듣지 않고 관심을 기울여야 합니다. 특히 취미생활, 자녀의 입학 또는 수험, 배우자의 입원 등은 잘 기억해두면 좋은 이야기입니다. 상대방의 마음을 상상하면서 이야기를 듣고 인상적인 부분을 확실히 새겨두었다가 다음에 만났을 때 자연스럽게 그 화제를 꺼내는 것은 상대를 기쁘게 하는 일입니다. 업무상 대화에서 잡담은 부수적인 부분으로 소홀히 하기 쉽습니다. 하지만 잡담 또한 상대방에게 이야기를 끌어내서 커뮤니케이션을 원활하게 할 수 있는 중요한 화제거리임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또한 잡담도 메모할 가치가 있습니다. 협상이나 영업 등 상대방이 업무상 중요한 사람일 때는 잡담을 나누더라도 업무와 관련된 내용을 다룰 때처럼 주의를 기울여서 메모해 두어야 합니다. 상대방의 말에 힘이 들어가 있거나 감정이 풍부해졌을 때, 상대방의 눈이 반짝이는 순간, 같은 주제를 여러 번 언급할 때는 그 말을 반드시 메모해 두는 게 좋습니다. 그 자리에서 메모하기가 힘들다면 잘 기억해 뒀다가 상대방과 헤어진 후 바로 적어두는 게 좋습니다. 처음 만난 사람이라면 명함의 여백에 써두는 것도 좋습니다. 잡담에서 나온 내용이 다음에 만날 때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다음에 만나기 직전에 메모해둔 내용을 이야기거리로 활용해 본다면 이미지가 한층 좋아질 것입니다. 이처럼 사소한 습관이 일류와 이류를 나눕니다. 일을 할 때 우리의 성공과 수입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끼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다니고 있는 회사의 사장과 임원, 거래처 담당자, 고객 등 우리에게 중요한 사람의 마음을 사로잡는 태도는 매우 가치 있는 지적 재산입니다. 이처럼 중요한 상대의 마음을 사로잡을 만한 커뮤니케이션 능력은 업무적인 성과를 올리는 데 더없이 중요합니다. 중요한 상대와 대화를 나눌 때의 핵심은 상대방을 주인공으로 만드는 이야기를 하려고 의식하는 것, 그리고 헤어진 후에 다음과 같은 방식으로 메시지를 보내는 것입니다. 첫째, 상대방의 말을 통째로 인용한다. 둘째, 상대방의 말이 어떻게 느껴졌는지, 내게 어떤 영향을 주었는지 전달한다. 셋째, 그 다음 이야기를 꼭 들려주세요 라고 마무리한다. 메일이나 메신저로 보내도 되고 다음에 다시 만난 자리에서 직접 말로 해도 좋습니다. 다만 핵심은 그 자리에서가 아니라 나중에 라는 것입니다. 시간이 지나서도 떠오를 만큼 내 말이 인상적이었구나 라고 상대방이 느낄 수 있도록 말입니다. 상대의 마음을 사로잡는 강력한 비결은 상대방이 했던 말을 다음번에 자연스럽게 화제로 삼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이 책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말재주가 없어도 단숨에 호감이 상승하고 인간관계가 극적으로 변하게 하는 이 책 오십 센티미터 더 가까워지는 선물보다 좋은 말을 꼭 한번 읽어보시고 모든 분들이 성공하시고 부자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책데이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